3월 1주차 공모청약 일정 체크해 보겠습니다. 3월 1주차에는 총 3종목의 공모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먼저 지난해 11월 청약 일정 연기 후 3개월 만에 유가증권에 다시 상장을 도전하는 씨케이솔루션 청약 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이 씨케이솔루션의 공모청약일은 3월 4, 5일 이틀간 진행이 되며 상장 주관사는 NH투자증권입니다. 상장일은 3월 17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희망 공모가 밴드는 13,500원에서 15,000원으로 상단 기준 1,640억 원 규모입니다. 이 씨케이솔루션은 2차전지 제조공정의 필수적인 저습도 청정실을 제공하는 2차전지 드라이룸 전문 기업입니다. 이 공기 중의 먼지와 미생물 등을 제어해 공간 내 공기 오염을 차단하는 클린룸과 온도 및 습도 제어에 특화된 공간인 드라이룸은 반도체와 2차전지, 바이오 등 첨단 제조 산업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. 특히 냉동 공조 분야에서 쌓아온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 드라이룸 기술을 고도화해 삼성 SDI, LG에너지솔루션, SK온, 국내 배터리 3사를 모두 고객사로 확보했고요. 세계적인 공조기술 기업 니치아스와 협력해서 전고체용 제습 로터 개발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양산에 적용 중에 있어서 추가적인 성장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실적을 보면 23년 2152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요. 영업이익 177억, 순이익 150억, 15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매출액이 안정적으로 좀 성장하고 있는 모습은 좀 아니지만 2천억 원 가량의 매출액이 좀 발생을 하고 있고요. 23년부터 영업이익이 좀 크게 증가를 한 모습입니다. 24년 3분기 실적은 1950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 영업이익 120억, 순이익 98억 원으로 흑자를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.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29.01%로 물량은 꽤 있는 모습입니다. 공모주주 물량이 10.97%고요. 또 기존 주주 물량이 약 19%가량을 좀 차지하고 있어서 기존 주주 물량이 공모 물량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NH 프린시플 사모투자 물량의 6.52%만 이 보호예수 물량이고, 이 물량도 좀 1개월 뒤면은 풀리게 되기 때문에 사실상 전량 exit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씨케이솔루션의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37만 5천 주에서 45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고, 최소 청약 주식수는 10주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15,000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7만 5천 원이 되겠습니다.
지난해 11월 희망 공모가 밴드보다 좀 낮추고 공모 금액을 좀 줄이는 등 흥행을 위해서 이 씨케이솔루션이 준비를 다시 좀 해온 것 같습니다. 다만 유통 물량이 29%가량으로 기존 주주의 물량이 많은 부분은 좀 걸림돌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공모주 분위기가 다시 좀 살아나고 있지만 흐름을 탔다라고 보기엔 아직 섣부를 수 있을 만큼 수요예측 결과를 좀 확인하면서 청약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